돈이 몰리는 곳이 진짜입니다. 오늘은 디파이 생태계에서 TVL 가장 높아 신뢰받고 있는 top2 코인, 온톨로지와 비트코인에 대해 집중 분석해봅니다.
첫 번째 순위는 온톨로지, 즉 ONT입니다. 온톨로지는 스마트 계약과 보안의 강점을 가진 분산형 부기 시스템으로 기존 블록체인 기술과의 호환성을 뛰어나게 지원합니다. 많은 사용자가 자산을 예치하는 만큼 높은 TVL은 이 프로토콜에 대한 신뢰도가 그만큼 크다는 의미입니다. 이런 점이 디파이 생태계의 건강성과 성장 잠재력을 보여주는 핵심 지표죠.
두 번째는 바로 비트코인, 즉 BTC입니다. 역사상 가장 유명한 암호화폐인 비트코인은 디지털 금으로 불리며 중앙은행 대차대조표에까지 등장할 가능성이 거론될 만큼 신뢰받고 있습니다. 비트코인의 높은 TVL은 많은 투자자들이 그 가치를 믿고 자산을 맡긴 결과로 이는 곧 비트코인 생태계의 튼튼한 성장 기반과 미래 전망을 의미합니다.